이번에도 어르신들의 지갑이 두둑해집니다. 정부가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스포츠 상품권 십만 원을 또 한 번 지급하기로 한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. 이번에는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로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. 일 차에서 이미 받으신 분들도 자동 지급이 아니고 다시 신청해야 합니다. 과연 누가 받을 수 있는지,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, 놓치면 아까운 주의사항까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부가 체육활동을 돕기 위해 마련한 제도입니다. 일 차 지급에서 큰 호응을 얻자 이 차로 십만 원을 더 지원하게 된 건데요. 이번 지원은 신청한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이미 구월 오일부터 시작되었고 예산이 다 소진될 때까지 계속됩니다. 따라서 늦게 신청하면 받지 못할 수도 있으니 서둘러야겠지요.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? 바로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입니다. 여기서 꼭 구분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라 기초연금 수급자여야 한다는 점입니다. 신청 기간은 구월 오일부터 예산 소진 시까지입니다. 일 차에서 이미 받으셨던 분도 이번 이 차 상품권을 받으려면 반드시 다시 신청해야 합니다. 나는 지난번에 했으니까 자동으로 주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번에 지급되는 금액은 총 십만 원입니다. 오만 원권 두 장으로 지급되며 신청 후 선정이 되면 문자로 핀번호를 받게 됩니다. 그 핀번호를 비플페이 앱에 등록해야 실제로 사용이 가능하고 등록은 문자를 받은 뒤 일 개월 이내에 꼭 하셔야 합니다. 사용은 제로페이 가맹 스포츠 시설에서 큐알코드로 간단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수영장, 파크골프장, 체력단련장 같은 곳이 해당됩니다. 단, 어린이 전용 시설은 사용할 수 없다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 사용기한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지고 연장이나 환불은 되지 않으니 잊지 말고 꼭 사용하세요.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. 네이버에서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을 검색하면 전용 사이트로 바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, 피씨 모두 가능하고 절차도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온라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국민체육진흥공단 콜센터로 전화하시면 상담원이 신청을 도와드립니다.
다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반드시 본인 명의 휴대전화 번호가 있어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과는 중복 지원이 불가하며 신청할 때는 기초연금 수급자 확인서에 나온 주소지 기준으로 접수해야 합니다. 그리고 상품권은 본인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다른 사람에게 넘겼으면 지원금이 환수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. 이번 스포츠 상품권은 단순히 한번 쓰고 끝나는 혜택이 아닙니다. 새로운 생활 습관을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작은 걸음으로 시작한 운동이 어느새 건강을 지켜주고 내일을 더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. 몸과 마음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번 기회에 꼭 활용해 보시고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선물하시길 바랍니다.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삶에 힘이 되는 소식을 빠짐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식을 전할 수 있습니다. 어르신들의 내일이 더 건강하고 더 빛나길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.